하지만 어떤 이들은 말씀은 이룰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. 그저 이 말씀은, 이 율법은 죄를 깨달아 알기 위하여 있다고 말을 하죠. 그리고 이 말씀을 이루려고 하는, 열심히 이루려고 하는 자들을 율법주의자라고 비난하기도 합니다. 그러나 절대로 그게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우리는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경험이 필요합니다. 내 힘으로, 내 방법으로는 절대로 이 말씀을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. 좀 전에 제가 간증을 했던 것과 같이 성령께서 인도하셔야 말씀을 이룰 수 있는 것이죠. 여러분들도 성령이 인도하실 때까지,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을 때까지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기도해 보시는 게 어떠겠어요? 몇 번 시도하다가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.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기도하시고 또 마태복음에 나온 별의 인도함을 받으시기를 정말 간절히 권면해 드리겠습니다.